안녕하세요, 모모입니다. 그 오늘은 일본에 돌아와서 오코노미야키를 먹는 브이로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이제 슬슬 아마도 일본 여행도 갈 수 있을 것 같아. 그러니까 일본 여행 가면 오코노미야키를, 타코야키도 한번 먹어보세요. 이렇게 그 대판? 대판가 뭐라 해야 되지? 대판가 이렇게 깨끗하게 진짜 반짝반짝 하고 있어요. 그 친 오빠의 우연히 검색을 해서 찾았는데 그 가게 진짜 좋았어요. 어, 왔어 왔어 왔어. 어, 오코노미야키 이거 모당이에요. 모당야키. 오코노미야키 중에 그 종류가 있는데 모당야키라는 그 면가 있는 거예요. 안에 야키소바 들어가 있는 거예요. 그거 모당야키. 근데 그거 이거는 모당야키 아니고 그냥 오코노미야키인데 저는 소고기 들어가 있는 것. 근데 이게 마요네즈랑 그 옆에 있는 거는 마늘 소스? 마늘 소스인가? 그 좀 매운 거. 매운 소스를 붙여 먹으면 진짜 맛있었어요. 그 제가 집에서 오코노미야키 만들 때도 그 고춧가루 뿌려 먹어요. 그렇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음, 전 매운 거가 좋아하니까 그런가요? 음, 더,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우와, 맛있겠다 진짜. 어. 근데 내가 일본에 돌아와서 뭔가 갑자기 요즘 떡볶이도 먹고 싶어서 김밥도 먹고 싶어서 뭔가 한국에 있을 때는 뭐 진짜 먹고 싶어 먹고 싶어 그런 정도 아니었었는데 그래도 일본에 돌아오면 <laughs> 진짜 먹고 싶어. 지금 영상 편집하고 있는 시간이 열두 시? 열두 시인데 진짜 배고파요. 그거 보면 진짜 배고파요. 아, 오코노미야키 먹고 싶다. 아 진짜, 아, 진짜 맛있었어요. 와. 뭔가 생각해보면 이렇게 밖에서 먹어놓은 것도 <laughs> 진짜 오랜만이에요. 내가 한국에 있을 때 뭔가 생활에 익숙하지 않아서 가지고 뭔가 이렇게 밖에서 먹어서 촬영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보다 진짜 매일매일 음, 익숙하지 않았으니까 할 수 없어서 진짜 아쉽네요. 뭔가 일본에 돌아오면 갑자기 아쉬워서 지금 가서 영상 찍고 싶어요. 그러니까 다음에 한국 갈 때까지 이렇게 편하게 일본에서 촬영하는 연습도 해서 다시 한국 갈 테니까 그때는 잘 촬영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맞다. 근데 내가 요즘 고민하고 있는데 머리를 지금 좀 길어져서 쇼트컷 다시 할까? 단발머리까지 열심히 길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 저번에 내가 인스타 스토리에서 앙케이트 했거든요. 그러면은 쇼트커트가 제일 많았었는데 그, 그거 한 번? 히토츠? 하나? 하나, 두 개 사이였어요. 그 단발머리랑 쇼트커트가. 그러니까 뭔가 쇼트커트 하는 것도 좋은데 사이가 좀 작으니까 다 어떻게 할까 너무 고민 중이에요. 아, 내가 이런 거 자기서 결정하는 거가 좀 어려워서 그래도 관리가 너무 어려우니까 결국 쇼트커트 할까 말까 이런 느낌이에요. 네. 그러면은 그냥 갑자기인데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이 얘기가 할 수 없어요. 내가 한국어 잘못해서. <laughs> 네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 아, 혹시 괜찮다면 그 구독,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. 안녕.